일하는 사람 세 명 중 한 명이 비정규직이고 정규직 임금의 절반 정도밖에 비정규직이라는 이름의 절망이 자라고 있습니다. 공공부문에서부터 서둘러 상시적으로 일하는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겠습니다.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미 오 년 전 이천십이 년에 서울시 청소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시켰는데 그 후 그분들의 삶의 질과 행복지수가 크게 높아졌다는 민간기업에서도 비정규직을 줄이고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 동일 가치 노동, 동일 임금을 법제화하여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. 십 대 재벌 기업의 사내하청 근로자 사십구만 명 중 사십만 명은 불급 파견에 해당합니다. 이것만 바로잡아도 좋은 일자리 사십만 개가 늘어나는 것입니다. 일하는 사람을 차별하는 나쁜 일자리가 아니라 미래를 꿈꾸면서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.